어, 바뀌었어. 우와, 바뀌었어.
다 같이 결과를 확인하려고 하니까 더 긴장되고 속도 너무 쓰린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배도 아프고 실감이 안 납니다.
어, 막상 실기장 들어갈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고 그만큼 더 노력했다는 거니까 좋은 결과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보는 거야. 가보는 거야. 가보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이선!
하나, 둘, 셋.
처음에 합격이란 두 글자를 봤을 때 진짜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올 뻔했는데 양옆에 친구들이 저를 엄청 흔들면서 같이 기뻐해줘서 눈물은 들어가고 진짜 웃으면서 너무 행복했고, 일 년 정도 다니면서 이렇게 저를 멋있고 저만의 개성 있는 스타일로 만들어주신 오성호 코치님, 오성민 코치님, 심송이 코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도와주신 선배들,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용인대학교에 합격할 거라고 정말 상상만 해봤고 꿈만 꿨던 일인데 이렇게 실현할 수 있게 해주신 코치님들께 먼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처음 합격이라는 그 두 글자를 봤을 때 가슴 두근거리는 느낌이랑 너무 기뻤던 그 순간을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왔던 것들 보답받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았고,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제게 큰 선물을 가져다 주신 코치님들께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두개 전형에 합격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두개 전형 최초 합격하게 해주신 코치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태아일체가 오 년 연속 두개 전형 합격인데 다섯 번째가 제가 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올해 일월에 들어와서 짧은 기간인데 코치님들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열정적으로 봐주신 덕분에 이렇게 합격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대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